전동건을 구매했습니다. 전동건 영어로 하면 M7 SMG. 여기에 전동 메커니즘 탐지 완료, 자동, 반자동 사격도 가능하고, 그 다음에, 더블 흡업 시스템과 연사 탄창. 그렇게 있습니다. 우호. 그 다음에, 제가 전동건은 바로, 여기! 여기! 일단 이게 제가 아까 전에 쏴봤거든요. 한 10m 되는 데에서. 근데 종이컵이 아작났어요. 그래서 오늘 구매했는데 이거는 왜 이렇게 됐대? 됐고 오늘 구매했어요. 탄창을 끼면은 실수로 잘못 뽕 나가가지고 사람 어머니가 그러셨는데 사람의 살도 뚫을 수 있겠다고 그렇게 하셨어요. 이게 판매가는 지금 제가 문방구에서 구입했을 때는 39,000원 정도 됐고요. 진짜로 막 그 사이트 뭐 그런 데 가서 구매할 때는 잠만요. 그런 데 가서 구매할 때는 좀 돈이 꽤 들었어요. 이렇게 잠시만요. 네, 그렇게 됐어요. 지금 이게 총이 상당히 많이 필요해요, 총알이. 안 그럼 총알이, 그리고 배터리도 막 수두룩하게 필요하고, 여기 지금 배터리 6개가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. 6개가 들어가 있고, 이거는, 서바이벌이나 그런 거 할 때 눈 다치지 말라고 있는 건데요. 이게 슈팅 고글. 슈팅 게임 뭐 그런 거 할 때, 서바이벌이나 그런 거 할 때, 그 눈에 맞으면은 막 실명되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게 필요한 거라네요. 슈팅. 이거 제 친구도 한 개 가지고 있어요. 슈팅 고글. 이걸로 눈을 안 다치고 잘할 수 있었어요. 이거는 아저씨, 문방구 아저씨가 공짜로 주셨고, 우리문구 추천. 오! 전농동 쪽에 있고, 아무튼 전동은 멋지지 않나요? 이거 39,000원. 여기는 비비탄 총알이 더블.
그리고 이제 쏜 10m 정도 뒤에서 제가 맞췄어요, 종이컵을. 근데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됐어요, 이렇게. 그래서 제가 이건 좀 에바인 것 같다고 생각하면서 좀 그랬어요. 이건 솔직히 심하지 않나요? 그리고 이건 탄창 아까 얘기했었죠? 자, 완성품입니다. 100% 20mm. 멋지네. 이건 마음에 듭니다. 제가 별로 따지면은 별 5개 중에 4개 반 정도. 왜냐하면 이게 좀 위험해가지고 0.5에 깎였어요. 안전하고 빠르고 뭐 그런 거면 제가 5개 드리죠. 네. 전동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